다음은 이영자 씨에게 소감을 여쭙겠습니다.
네, 매니저 덕에 한 프로 예, 하게 됐네요. 제가 살다 보니까 남자 덕을 처음 봅니다. <laughs> 예, 예. 예, 뭐 아버지도 그렇고 오빠도 그렇고 그랬는데 만나는 매니저들마다 뭐 육 개월을 못 버티고 나갔는데 이번 매니저 때문에 정말 제가 엠비씨에 예, 어, 제가 엠비씨에서 데뷔했잖아요. 예, 이, 다시 입성을 하게 됐네요. 예, 매니저 덕에 진짜 감사함을 이루 말할 수 없는 어, 이영자입니다. 예.
네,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전현무 씨 부탁드릴게요.
네, 어, 참 관찰 예능이 많은 시대인데 어, 더 이상 어떤 형태가 있을까 정말 고민이 되더라고요. 여러 채널에 정말 다양하게 관찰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매니저를 등장을 시켜서 그 굉장히 그 아이디어가 좋았던 것 같고, 사실 연예인들을 제일 많이 아시는 분들은 부모님, 뭐 가족, 오히려 매니저들이 더 많이 알거든요. 그래서 매니저들이 보는 시선에서 전 연예인은 어떤 인생을 살고 있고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을까를 어, 굉장히 과감 없이 저 보여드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 굉장히 발상이 좋았던 것 같고, 사실은 그 지난번에 그 소규모로 저희가 제작 발표를 한번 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한 삼 회짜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또 정규가 돼서 어, 예, 또 많은 또 폭발적인 반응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의도했던 게 먹힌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뿌듯하고요. 또 나 혼자 산다랑은 또 전혀 다른 또 재미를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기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상 수상자다운 멋진 소감이었고요. 다음 송은이 씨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사실은 제가 너무나 언제쯤 이분과 같이 프로그램을 할 수 있을까 정말 학수고대 했던 이영자 선배님과 같이 프로를 할 수 있게 돼서 그게 가장 신나고 좋은 일이고요. 뭐 여기 계신 분들 다 마찬가지지만 뭐 이천십팔 년 가장 삼월 이 시점에 가장 핫한 전현무 씨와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요. 어, 저희가 녹화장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사실은 나는 알지 못하는 남의 삶을 애정어린 시점으로 보기가 되게 어려운데 그런 맥락에서 되게 즐겁고 재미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우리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유쾌하게 잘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굉장히 현장 분위기가 좋게 잘 녹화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음은 김생민 씨요. 네.
네, 안녕하세요. 김생민입니다. 아, 너무 기쁘고요. 너무 떨리고 그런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사실은 어, 송은이 선배와 함께하는 영수증이 잘 된 이후에 제일 먼저 연락이 온 것이 전지적 참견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잘하고 싶었는데 이제 대학교 때부터 제가 너무나도 인터뷰만 하던 영자 누님과 드디어 이십육 년 만에 처음 옆자리에 앉는 게 저희 아버지도 무척 좋아하시고요. 너무 떨린데 제 나이 정도 되면 일단 우리 팀에 누가 안 되게 제 몫을 잘 해야 되는데 사실 제 삶이 조금 단조롭게 반복되는 게 좀 많아서 매일매일 고민하고 또 송은이 선배가 많이 알려주기로 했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양세형 씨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개그맨 양세형입니다. 어, 사실 참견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보면은 좀 부정적으로 쓰일 때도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재밌게 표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져서 너무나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 녹화 올 때마다 너무 기분 좋은 게 이제 <laughs> 이영자 선배님의 그 개그를 보면서 정말 신나게 웃다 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스트레스 푸는 프로그램이어서 어, 너무 감사하게 어, 돈도 벌고 그리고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병재 씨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병재입니다. <clears throat> 어, 어쩌면 그 가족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저희 매니저 형과의 일상을, 생활을 많은 분들 앞에서 공유드릴 수 있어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방금 세형 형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여러 차례 녹화를 하진 않았지만은 되게 즐거워요. 이렇게 찍어온 브이씨알 보면서 우리끼리 이야기 나누고 하는 그 행위 자체가 너무 그 즐거워가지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이런 자리에서는 이제 저희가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끼리는 되게 재밌게 만들었으니까 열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예, 역시. 예, 마치 우문의 현답을 주듯이, 예, 멋진 코멘트 감사합니다. 열심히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